먹어도요, 너무 많이 먹어요. 좀 소화시킬 수 있는 시간을 주고 배출시킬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는데 그런 시간 따위 나는 너에게 허락할 수 없다. <laughs> 하루 종일 먹어. 집에 있는 냉장고 문만 열어도, 혹은 비상식량 창고만 열어도, 집 밖 문을 열고 나가서 봐도 먹을 것들이 차고 넘치는 사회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우스갯소리로 먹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는데요, 보이니까 먹게 되는 환경이 만들어질 때도 있어요. 음식은 먹으면은 완전히 소화가 돼야 됩니다. 완전히 소화가 됐다는 얘기는요, 배변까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우리가 식사를 했습니다. 완전히 소화가 되는 시간, 배출까지 걸리는 시간이 최소 몇 시간이 필요할까요? 최소 열여섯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 어디서 들어봤는데 맞아요. 간헐적 단식이에요. 하루를 이십사 시간으로 놨을 때 식사를 여덟 시간을 하고 열여섯 시간은 우리 인체 내에서, 체내에서 소화와 함께 더불어서 배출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배분한 게 바로 이 십육 대 팔 간헐적 단식 가장 많이 하시는 분들이 보신 숫자죠. 십육 대 팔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이라는 시간을 두고 내가 몇 시에 첫 음식을 먹고 언제 마무리 식사를 할 건지에 대한 부분을 체크, 알람 맞춰 놓으시면 쉽거든요. 체크 맞춰 놓고 그 다음에 열여섯 시간, 잠자는 시간까지 포함이에요. 열여섯 시간을 공복으로 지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만약 여기에서 십육 대 팔 요 시간을 지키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십이 대 십이로 가셔도 괜찮아요. 열두 시간은 내가 음식을 섭취하지 않고 이게 소화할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 준다라고 생각하시고, 나머지 열두 시간은 내가 맛있는 음식 먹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공복을 유지할 수 있는 시간, 반대로 얘기하면 소화가 될 수 있는 시간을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씩 차츰차츰 차츰 더 늘려주신다면 우리가 체중 관리를 하는데, 체중 감량을 하는 데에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